자, 일단 맵 소개를 좀 드릴게요. 테트리스 맵입니다. 테트리스로 구성되어 있고, 오, 잠깐! <laughs> 그래, 그걸 때리면은 이렇게 움직입니다. 다시 때리면은 멈춰요. 요런 맵이고, 테트리스 블럭이 떨어지는 그런 컨셉의 맵이고요. 특징이라고 하면은 저 블럭들은 전부 다 절벽 취급을 받아가지고 매달리는 것도 가능하고, 그리고 저걸로 인해가지고 벽 스파이크도 충분히 <laughs> 가능합니다. 뭐 요 정도? 어! 우악! 우악! 씨. 일단 이거 멈춰.
Oh no.
Wow! Shit! 블럭에 밀려가지고 <laughs> 맞은 거 봐. 스매시? 엄마? 아, 블럭에 밀려가지고. 용암 블럭, 용암 블럭. 저게 제일 위험해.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. 우와! 오지마. <laughs> 우와, 꼰다. 오지마. 못 오죠? 이러면. 우와! 우와! 일어나. 일어나. <laughs> 좋아. 오, 잠깐, 잠깐. 나 못한 거야. 아! 일로와. <laughs> 내가 없어도 굳이 잡을 수 있다고. 오! 아! 용사? 아이씨. <laughs> 흔들지 마. 아이씨. 멀미나. 문제는 이 맵. 내가 만들었지만 참 문제가 이게 멀미나. 아이. 오, 이오나. 오, 예. 못 맞추지롱. 맞춰봐. 쏴봐라. 빼빼빼빼빼빼빼 쏴봐라. 빼빼빼. 빼빼빼빼빼빼빼. 빼빼빼. 오이씨, 위험했다. <laughs> 이거 가만히 있으면 위험해. 오, 블럭이 막죠? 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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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봐.
Nope.
<laughs> <laughs> 어디 갔어 얘? <laughs> 잠깐만. 야, 어디 갔어 이거. <laughs> 잠깐만. 내려와. 내려와. 맞네 이거? 용 안 맞았다. 용 안 맞았다. 용 안 맞았다. <laughs> 잠깐만. 나 뭐 하는 거야? 아니, 망한 맵이잖아 정말. 이거 안 될려나? 루라로 복귀 되는 거 아니야 그럼? 안 되는데? 아, 루라로 안 돼! <laughs> 아, 씨, 검은 맵이 됐어 갑자기. 와, 또 꼈다 나도. 아, 씨. <laughs> 살려줘. 나도 꼈다. 살려줘. 이거 서든데스야 이러면? 참네. 우와. 예. <laughs> 이게 뭐야. 게임이 아니다. 글렀다. <laughs> 누가 더 높은가 되죠. <laughs> 아, 망한 컨텐츠. 님들.